아파트 안에 있는 화단들입니다. 단풍이, 단풍잎이 노랗게 물들어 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을 이렇게 제공해 주니까 멀리 가지 않아도 아파트 안에서도 이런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네요. 색깔도 다 달라요. 밑에는 이렇게 은행잎들이 떨어져 가지고 수북하게 이렇게 풍경을 보여줍니다. 아침에 우리 <clears throat> 경비 아저씨들이 단풍잎을 싹싹 쓸어다가 저기 쓰레기통에 버려서 제가, 제가 자주 만류를 합니다. 예, 가급적 가을에는 한, 한철이니까 이렇게 안에 잔디 쪽으로 좀 밀어서 그쪽으로, 어, 전부 이게 전부 나무 잎사귀들이니까요. 더 걸음이 될 수도 있고 또 얼마나 좋습니까? 아이들이 이런 길을 걸으면서 단풍도 보면서 나무도 보면서 세상에 변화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인성이 자라고 감정이 생기고 그렇게 해서 다 그 자식들도 바르게 큰 거 아닙니까? 근데 너무 그 공학적으로 뭐 도시에 사는 식으로 여기 우연히 있는 나무 하나도 살리지 못하고 무슨 그 건물처럼 공, 뭐 기계 공구처럼 생각해 버리면은 인생이 메말라 가지고 그 자식들이 커봐야 그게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급적 제가 좀 욕을 얻어먹더라도 아, 누가 항의하면 저에게, 저에게 전 제 번호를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라고 그랬어요. 제가 설득시키겠다고. 얼마나 좋습니까? 물론 차들도 있고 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공간이지만은 사이사이 빈 공간에 있는 나무들이, 아, 또 나무들도 이렇게 사이사이 있고. 네. 다 감사합니다.